오늘은 코로나 19 사람들이 많은 스트레스도 있고 숲속에서 힐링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 하는 취지에서 우리 시인 윤동주를 기억하면서 윤동주 문학산촌에서 우리 벗들과 함께 윤동주를 기억하고 추억하는 사람들이 숲속 작은 음악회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숲속에서 우리가 즐겨 부르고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와 음악의 그런 이제 만남의 장인데요. 이것은 뭐 프로 선수들이 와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가 음악을 사랑하고 시를 사랑하고 또 시인 윤동주를 기억하는 이런 우리 지인들이 벗들이 와서 이렇게 숲속에서 이렇게 음악을 즐기고 함께 공유한다는 데 큰 의미가 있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우리 충절의 고장 천안에 우리 독립기념관의 그 독립지사들의 원혼이 살아 숨쉬는 이곳에 제6전시관의 시인 윤동주의 초상이 걸려있고 수십만 수백만 우리 국민들이 찾아오는 이곳에 우리 윤동주 문학 산촌을 조성을 해서 우리 전 국민들이 또 우리 시민들이 제일 사랑하는 시인 윤동주 시인을 우리 천안에, 충절의 고장 천안에 이렇게 기억하고 추억하고 또 우리가 추모할 수 있는 이런 공간에 모셨다는 것이 큰 의미가 있고요. 또 앞으로 이 공간에서 우리 천안이 대표적인 우리 충절의 고장의 그 시라는 문학적 또 품격이 있는 가치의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또 상징적인 의미가 주어지는 이런 산촌이 저는 윤동주 문학 산촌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 길을 뚜벅뚜벅 걸어갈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경향 각지에서 또 우리 좋은 벗들이 이래 왔지만은 이 좋은 시간에 의미 있는 공간에 우리가 만나서 추억을 노래하고 시인 윤동주를 기억하고 또 우리 우정을 함께 나누는 이런 공간에 앞으로 매년 이 공간이 활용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언제라도 이분들이 오시면은 우리 이 공간을 잘 다듬어서 그렇게 함께 하도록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윤동주 시인을 갖다 추모하는 추모하고 좋아하는 사람들하고 강덕산 이게 무학리 그 윤동주 문학산촌을 좋아하는 사람들과 저희는 저 육군 학사장교 사맥 동기들로서 그 음악을 좋아하고 또 윤동주 시인을 좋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숲속에 작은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모든 그 동기들의 어떤 그 힘으로 이렇게 좋은 음악회를 개최하게 된 거에 대해서 뜻깊게 생각하고, 저 민족 시인을 기리면서 즐거운 저 코로나의 어떤 침체된 어떤 분위기도 좀 탈피하고자 음악회를 개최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신 분들은 전부 다 채혈 검사를 다 해가지고 좀 건강한 사람들이 이 좋은 공기를 마시면서 음악으로 한때를 즐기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불안 무겁지 숨을 죽이며 울고 울지 마. 더 이상 날 버리고 살 수 없어. 자, 다시 보자. 떠나자 지중해로. 잠든 너의 꿈을 모두 깨워봐. 우리 함께 가는 거야. 놓치는 안 웃어. 가보자 지중해로. 늦었으면 어때?